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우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clears throat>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으며 어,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어, 그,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clears throat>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지난 주간에 율법의 뜻대로 판결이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제사장과 재판장에게 물어라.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 이 지도자의 판결대로 행할 것이라. 이들이 보이고 가르치고 율법의 뜻대로, 그러면서 뭐죠? 좌우로 치우치지 말라. 여호와 앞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러면서 이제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에 대해서 왕은 백성들의 요구로 시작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분명한 것은 이스라엘 나라는 일반 다른 나라와 달라서 이게 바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신정국가입니다. 그래서 어, 이스라엘 나라의 왕은 다른 민족의 왕과 달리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데리고 세워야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입니다. 십사 절 <clears throat> 십오 절을 봅니다. 내가 <clears throat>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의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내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내 위에 왕을 세우려면 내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내 형제 아닌 타국인을 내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가나안에 거주할 때 주위의 모든 민족들을 보고 영향을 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 다른 민족들처럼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 오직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를 왕으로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왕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다른 민족과 달리 단순한 하나님의 대리자인 것입니다. 여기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이라는 표현은 반드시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타국인으로 세우지 말라는 겁니다. 왜요? 순수하게 여호와 신앙을 가진 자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서 뭐지요? 왕들이 주의해야 될 것을 십육 절 십칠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어, <clears throat> 그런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요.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왕들이 주의해야 될 게 뭐냐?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 왕의 오만과 자기 과시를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병마를 얻기 위해서 애굽으로 돌아가지 어, 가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당시에 어, 애굽은 우량마의 원산지입니다. <clears throat> 어, 다시 돌아가지 말 것. 무슨 말입니까? 애굽의 타락 문화와 우상숭배 풍속을 차단하기 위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이제 결국 아내를 많이 두게 되면 그의 마음이 미혹하게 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미혹되게 하지 말라는 것이죠. 자기를 위한 은금, 이기적인 목적으로 재물을 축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과도한 어, 이걸 위해서 재물을 축적하고 은금을 어, 그렇게 쌓기 위해서 백성들에게 과도한 세금을 부과하게 되는 결과가 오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왕들이 즐겨 해야 할 것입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그가 어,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율법서의 등사본, 율법서의 원본은 성전에 두고 보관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책에 기록하여 자기 옆에 등사본이죠. 하나님의 대리자로 항상 하나님의 뜻대로 어, 통치한다. 자, 읽어, 읽어 배우며 행하는 이게 바로 뭡니까? 신정정치의 대리자로 모든 치도를 말씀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교만하지 아니하며 왕과 백성과의 관계를 형제로 표현했습니다. 무슨 말이죠? 하나님이 선택된 자지 더 우월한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도를 가면 이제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을 적용하면 결국 어, 이 말씀은 어, 왕 앞으로 왕을 세우는 날이 올 건데 미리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 이후에 사백 년 후에 사무엘 노년에 이스라엘 초대 왕 사울왕을 세웁니다. 사람들의 요구에 의한 것이었지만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세운 것입니다.
왕들이 주의해야 될 게 뭐냐? 애굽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해라. 그리고 아내를 많이 두지 말고 자기를 위해 은금을 축적하지 말아야 됩니다. 왕들이 즐겨 해야 할 것은 율법서를 평생에 자기 옆에 두어야 합니다. 이걸 읽고 배우며 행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시도를 행해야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clears throat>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